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이 나눔이 우리 마음에 온전히 새겨져서 놀라운 은혜가 될 수 있게 하나님 주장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음을 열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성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복의 길 그리고 저주의 길에서 좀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창세기 12장 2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꼭 아브라함처럼 살아야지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어? 아, 내가 꼭 모세처럼 꼭 그렇게 내가 살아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야? 아, 내가 꼭 다윗처럼 그렇게 좀 어렵게 고난을 좀 받아야지만 이렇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냐고. 여러분, 구원은요, 하나의 길밖에 없어요. 아브라함이 나아간 길이 따로, 모세가 나아간 길이 따로, 이렇게 따로 있는 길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느 날 온 사방에 죽음밖에 없는 이 세상에 우리를 지명하셔서 구원이라는 것을 선물로 주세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내가 받은 것을 반드시 나도 전해야 돼요. 이게 증인되는 삶이잖아요. 그죠? 예수의 증인되는 삶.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내가 전하지 않으면은, 달란트를 받았는데 내가 이 달란트로 이윤을 남기지 못하면은 나는 게으르고 패역한 종이 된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어떻게 세웠죠? 너는 복이 될지라. 복으로 세웠어요. 복으로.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요? 자신이 받은 이 복의 길을 이삭에게 전해주고 이삭은 야곱에게, 이렇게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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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이 되니까 늘 나아가는 자들은, 구원으로 나아가는 자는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의 길, 야곱의 길, 이삭의 길 다 똑같은 길로 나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내가 받은 이 사랑이, 내가 받은 이 복의 길이 내가 내 자녀에게 전달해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사사기가 도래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의중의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을 믿었던 그 시기, 사사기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사를 세워서 통치를 하시잖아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길을 미워해서는 안 돼요. 싫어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이 정답이에요. 그냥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복으로 세웠어요. 복의 근원으로 세웠어요. 근데 내가 오늘 왜 아브라함처럼 나아가기 싫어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아브라함처럼 나아가기 싫어하면은 아브라함이 나아갔던 그 길, 바로 모세가 그 길을 따라 또 나아갔고 그 뒤에 많은 사람들이 따라 나아가는데 그 길을 싫어하면은 나는 지금 복이 싫다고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근데 나는 이 길이 싫은 거예요. 그럼 나는 지금 복을 받겠다라는 거예요? 저주를 받겠다라는 거예요? 복으로 나아가는 그 길이 싫으면 난 지금 저주를 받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 한번 이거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은 지금 당신은, 나는 오늘 지금 복을 원하고 있는 것입니까? 저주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 꼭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살아야 돼? 네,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근데 이렇게 산 것은 저주가 아니라니까요. 복이라니까요. 하나님이 복이 될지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 왜 믿습니까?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되게 은혜로서 믿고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나 되게 어려워서 하나님 믿지 않을 때 너무 어려워서 나 힘들어서 하나님 지금 믿고 있는 사람 너무 많지 않나요? 하나님 믿지 않았을 때 나 미칠 것 같아서 하나님께 나와왔잖아요. 아닙니까? 근데 나와왔는데 똑같이 힘들어. 근데 하나님을 부르짖으니까 누군가를 소망, 하나님이라는 분을 소망할 줄 아는 이 소망이 내게 큰 위로가 됐었잖아요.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똑같이 힘들다고 하면서도 내가 세상으로 나아가지 않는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믿기 전에 얼마나 여러분 세상에서 얼마나 평안했습니까? 아니잖아요. 꼭 하나님을 믿어서 내가 손해를 본다라는 이런 착각은 내가 지금 어쩌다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인지를 우리는 반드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의 길은 복의 근원의 길이에요. 아니, 아브라함은 좀 특별하니까 이런 길을 갈 수 있었겠지. 모세도 특별하니까. 근데 하나님이 오늘 나를 이 길로 나오라는 건 뭐예요? 아브라함이 특별해서 모세가 특별하다라고 말씀하신다면은 나도 지금 특별하니까 하나님이 나아오라는 거잖아요. 이 길은 어떤 길이죠? 여러분, 만약에 경쟁률이 1000명 중에 5명을 뽑는다고 하면 1000대 5. 그 중에 내가 5명 중에 뽑히면은 우와, 나는 이걸 되게 자랑스럽게 여기고 기뻐해요. 구원의 길은 어떤 길이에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구별해서 나를 부르신 길이에요. 근데 나는 이 길을 걸어가면 축복인 건데 그러면은 왜 여기서 뽑힌 것은 나는 왜 기뻐하지 못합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나는 오늘 고백하면서요.
여러분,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복으로 부르셨잖아요. 이거 모르지 않잖아요. 근데 왜 나는 아브라함이 나아간 그 길, 복이 된 길인데 나는 왜 그 길을 나아가는 걸 싫어합니까? 여러분, 혹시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바친 이것이 굉장히 어려운 시험이라고 여러분 혹시 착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죠? 주 예수로 죽어야지 내가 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누구든지 십자가를 지고 예수로 죽는 자가 예수로 부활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닙니까? 여러분, 내가 오늘 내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께 바치지 않으면은 이게 곧 무슨 말이에요? 몰렉과 바알과 그런 우상에게 바치는 것이 되는 거잖아요. 내가 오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은 나는 세상이 주는 증거가 되는 거잖아요. 아닙니까? 하나님은 이걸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네 자녀를 내게 바쳐라. 살인하겠다, 이게 아니라 생명된 그분에게 바쳐야지만 내 자녀가 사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자꾸 인간적으로 살인으로 가져가니까 꼭 그렇게까지 해서 내 자식을 이렇게 바치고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돼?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내게 있는 모든 건 자식뿐만 아니라 아버지뿐만 아니라 내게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바쳐야 돼요. 이것이 생명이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생명이니까 내가 하나님께 나의 것을 드리면은 생명이신 하나님이 생명으로 바꾸어 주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건 뭐냐고요? 사망이잖아요. 이것을 하나님께 바치면은 생명으로 변해버립니다. 우리 이거 모르지 않잖아요. 오늘날 내 자녀를 왜 하나님께 바치지 않습니까? 교회 예배를 이 세상 공식들, 잘 사는 공식들로 바꿔서 예배를 등한시하게 하고 내 자녀를 오늘 이렇게 키우고 있잖아요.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고 이것이 구원으로 나아가는 삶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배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내가 하나님을 가장 크게 생각하고 있냐예요. 내 생각에서 하나님을 가장 크게 생각하냐가 아니라 말씀 속에서 내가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가장 크게 생각해서 따르고 있고, 내가 말씀을 가장 두려워할 줄 알아서 세상의 어떤 상황이 두려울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것, 이런 삶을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바친 것은, 이거는 여러분 하나님이 바치지 말라고 해도 바쳐야만 되는 것이에요. 그래야지 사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이삭에게 자기가 복이 된 그 길을 바톤 터치를 해주니까 이삭은 구분이 생기는 거예요. 구별이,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뭐? 하나님의 말씀은 내 자녀를 바친다 할지라도 반드시 지켜야만 하는 것인데, 맞아, 하나님은 또한 생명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자녀를 바치는 것이 내 자녀를 오히려 죽이는 게 아니라 살리는 것이 되는 거야. 이거잖아요. 여러분 아닙니까?
오늘 내가 하나님께 드리지 않은 이것, 내가 아까워서 하나님께 드리지 않은 이것이 다 우상인 거잖아요. 내가 오늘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내가 세상에게 주는 것이잖아요. 내가 인정하듯 인정하지 않듯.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성경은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하죠? 음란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은 오늘도 굉장히 아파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프실 것 같으세요? 안 아프실 것 같으세요? 이사야서 1장을 보면은, 야, 너희들이 가지고 오는 이 헌물들 누가 가지고 오라고 했냐? 나오지 마라. 내 마당만 더러워진다. 너희들이 행하는 이 모든 절기들이 나는 이제는 견딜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고통스럽다라고, 견딜 수 없다. 견딜 수 없다라는 건 뭐예요? 미치겠다. 아니 근데 하나님은 심판자예요. 하나님이 분노하실 일이 없어요. 누가 열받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님 심판자시니까 그냥 없애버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분노하신다는 건 뭐예요? 참는다라는 거예요. 참는 것이 한계가 오니까 견딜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내가 사랑이 크면 클수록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게 음란을 행하거나 그런 배신을 하면은 난 더 아프고 더 미칠 것 같잖아요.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란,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음란을 하면 여러분 얼마나 아프냐고요. 하나님이 오늘 근데 우리 보고 오늘 음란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여러분이 음란의 아픔을 여러분들이 잘 아실 텐데, 그럼 하나님은 이 음란을 오늘 나 때문에 당한다 생각해 보세요. 매일매일 분노하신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여러분, 음란은 진짜 다 필요 없잖아요. 누가 나에게 음란의 죄를 범하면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이 그럼 진짜 미치고 팔짝 뛸 정도로 아프다는 건데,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내가 사랑하는 이성에게는 난 네가 아픈 걸 못 참어. 정말 이렇게 못 참아서 절절 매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왜 하나님이 나 때문에 아픈 것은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또한 나를 또 이렇게 부르셨다고요. 구별의 길. 아브라함의 길은 대단한 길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이 대단하죠. 사망밖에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어느 날 오셔서 너를 복이 되게 할 거야. 너는 복이야, 오늘부터. 너는 내가 나아가라는 그 길로 가. 그것이 복의 길이니까. 순종한 게 대단한 게 아니라 이 복을 허락하신 분이 대단한 거죠. 아브라함은 뭐예요? 대단한 게 아니에요. 말씀을 그냥 지켰더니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어요. 약속을 그냥 아무런 죄인이야. 아무런 잘한 것도 없어. 근데 어느 날 약속을 주셨어. 은혜로. 그리고 따라갔더니 약속대로 진짜로 주시네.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들은 오늘 우리는 정말로 잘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힘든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 여기 지금 이렇게 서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을 때 더 미치도록 힘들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오늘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을 반드시 이것을 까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증거들을 시간이 지났다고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증거는 구원까지 가져갈 수 있는 살아있는 증거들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넌 복이 될지라라고 이야기하고 본토 친척 고향집을 떠나라고 합니다. 이제껏 쌓아왔던, 이제껏 자리를 잡았던 모든 것들을 버리고 어디로? 어디로? 말씀도 안 하세요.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근데 그때 그 시대는 무법지대예요. 근데 그런 무법지대를 어떻게 살아가는 사람들과 내가 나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강남의 땅이 엄청 난 많아요. 집이 엄청 많아요. 지금 집값이 장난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어느 날 와서 너는 복이 될지라 하성아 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딸아 넌 복이 될지라. 그러니까 네가 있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내가 오라는 곳으로 너는 가라. 여러분 이걸 축복이라고 아멘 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이건 아니죠. 하나님 그러면 이거 말고 내가 이렇게 이건 이렇게 한다면 내가 더 하나님의 일을 더 많이 할게요. 이렇게 하나님과 오히려 딜을 하겠습니까? 아멘 하겠습니까? 딜을 하겠습니까? 오늘 내가 힘들어하는 모든 부분들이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죠? 성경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네가 불 속에 들어갈지라도 이 불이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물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 물이 너를 해치지 못해. 왜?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그러니까 너는 담대히 나와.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나의 어려움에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죠? 담대하게 나와. 근데 오늘 우리는 이것이 저주라고 이야기를 한다고요. 아니 근데 이렇게 하나님 말씀 안 따른다고 해서 여러분 안 힘든 게 아니잖아요. 오늘 너무나 힘들어서 지금 나아온 거잖아요, 하나님께. 아닙니까? 뭐 예전부터 언제는 뭐 하나님께 나왔습니까, 여러분? 원래 힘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구원이라는 선물을 주셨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아브라함이 간 길은 힘든 길이 아니라 당연한 길이에요. 왜? 은혜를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네가 있는 고향 땅을 버리고 나와라 라고 했을 때는 아브라함은요, 오만 가지 생각을 많이 했지만 끝내 하나님이 주신 소망이 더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건 아브라함에게 고난이 아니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소망이 되었기 때문에 되게 감사하다. 내가 복이 되는구나, 내가. 이러니까 나아온 거예요. 그건 그게 왜 고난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 가치를 가늠하고 그 가치를 믿고 나왔는데요. 아닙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바친 것이 여러분 어떻게 이게 시험이 되죠? 하나님은 생명인데 생명대 하나님께 바치면은 생명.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죠? 자신이 하나님께 아브라함을 바치면 하나님이 또한 이삭을 살리실 줄 믿었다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했다고요. 근데 아브라함이 세상이 아니라 바알에게, 뭐 우상들에게 왜 자기 자식을 바치지 않아요? 그건 생명이 아니니까요. 당연한 것이에요, 이거는.
생명에게 바치는 것, 이건 당연한 거예요. 아브라함이 뭐 이삭만 바쳤습니까? 아니요. 아브라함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혈기와 힘과 하나님이 주신 모든 짐승과 모든 재산을 하나님께 다 바쳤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힘센 능력이 있었어요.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나라를 이루지 않잖아요. 나그네로 천막에서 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왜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본향을 소망했거든요. 그 가치를 더 크게 여겼거든요. 이 땅에서 안주하는 게 싫었거든요. 부르실 때 언제나 아멘 하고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삶을 살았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고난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가치를 알고 그 가치를 알아서 나아간 것뿐인데. 여러분, 마리아의 향유 옥합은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스라엘에서 여자는 숫자에도 들어가지 않는 그런 거의 사실 뭐 인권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여자가 유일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것은 결혼을 해야만 했습니다. 남자는 이스라엘에서 남자는 귀하게 여겨졌으니까요. 그래서 그 여자가 유일하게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것은 귀함을 받는 남자에게 시집을 가는 거였어요. 근데 여자가 시집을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향유 옥합이 필요합니다. 왜? 그때는 거기는 뭐 물이 귀하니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향유를 몸에 발라서 향을 땀 냄새와 이런 더러운 몸의 냄새를 뺐으니까요. 그래서 여자들한테 꼭 결혼 필수품이었어요. 모든 여자들의 향유는요. 근데 자기가 그 모아둔 향유를 마리아가 예수님께 깨트린다는 것은 여자한테 그때 인간적으로 여자한테 가장 중요한 결혼이라는 것을 깨트리는 거예요. 이것이 아브라함한테는 이삭과도 같은 것이라는 거예요. 다윗이요, 여러분. 그 젊은 혈기에 사울을 그냥 죽이면 모든 것이 끝날 수 있어요. 하지만 사울을 절대로 죽이지 않아요. 그리고 도망을 다녀요. 자, 근데 다윗에게는 자기를 따르는 몇백 명의 사람도 있었어요. 그 사람들을 다윗은 사랑했어요. 근데 사울은 죽이지 않겠대. 그 말은 뭐예요? 내가 죽으면은 죽을 수밖에 없어. 사울을 죽이지 않을 거야. 내가 죽으면 너희도 죽는다 할지라도 죽을 수밖에 없어. 난 사울을 죽이지 않을 거야. 왜? 하나님이 기름을 부었기 때문에. 이거예요, 이거. 근데 다윗은 그 전에 먼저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뭐요? 내가 너로 왕이 되게 할 거야. 이 말을 믿었기 때문에 다윗은 그래서 그 고난의 길을 고난이 아닌 오히려 감사로서, 시편 보세요. 하나님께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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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그리 아니하셔도 감사하잖아요. 진짜로 그 감사를 하면서 나아갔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가치를 다윗은 알았거든요. 이 가치 속으로 나아가면서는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죄를 범하지 않을 거야.
다윗은 이것을 하나님이 주신 그 가치를 믿었거든요. 나는 죽을 수 없어. 왜? 하나님이 나에게 왕이 된다고 하셨으니까. 내게 소망을, 꿈을, 약속을 허락하셨으니까. 다윗은 먼저 이것을 믿었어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부하된 너희들이 죽는다 할지라도 나는 사울을 죽일 수 없어. 이것을 다윗이 선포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 교회를 있게 한 많은 선교사님들, 그분들 보십시오. 그분들이 걸어온 그 길이 아브라함의 길이잖아요. 결국 오늘 나는 이 길, 이 내가 받은 이 복의 길, 내가 받은 이 복을 나는 내 자녀에게 계속 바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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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톤을 터치를 해줘야 되는 것이에요. 내가 받은 길이 그럼 끊이지가 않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아브라함의 길은 축복의 길이에요. 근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꼭 그렇게까지 해야지 축복을 받나? 구원을 받나? 다른 길 없어? 아, 있겠지. 다른 길은 이단의 길이에요, 여러분. 이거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은, 아니 하나님이 성경에 뭐라고 기록하셨냐고요. 복이라고 기록한 이 아브라함의 길. 근데 여러분은 이렇게 가고 싶지 않고 이 길을 인간적으로 내가 생각해서 꼭 저주처럼 내가 만약 지금 생각하고 있지 않는지를 지금 이 시간 우리는 진짜 심각하게 여러분 생각해 봐야 돼요. 그리고 내가 아브라함의 길을 마치 인생의 어려움의 길, 꼭 마치 저주의 길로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다고 하면은 나는 지금 축복을 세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반드시 바꿔야 돼요. 하나님께 나오기 전에 여러분 힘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하나님 붙잡는 거고요. 이거 까먹지 마세요. 많은 아파하는 사람들이 늘 저한테 간증하는 게 이거였어요. 아플 때는 미치도록 아플 때, 그러니까 정말 생명이 오락가락 할 때는 진짜로 내가 지금 힘들어하는 모든 문제들을 바라볼 여유도 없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봤대요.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말씀을 보지 않을 수가 없었대요. 근데 말씀을 보니까 소망이라는 게 있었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말씀을 계속 보니까 하나님이 주신 위로가 있더래요. 근데 이 위로가 너무 기뻤대요. 정말 기뻤대요. 상황은 하나도 바뀐 게 없는데 구원이라는 소망을 내가 내 마음에 새기게 되니까 기쁨이 오더래요. 아니 근데 아니 다를까 근데 진짜로 병이 났고 벼랑 끝에 쓴 것과 같은 그런 어려움들이 진짜 정말로 그냥 쑥 하고 해결이 되니까, 그게 내 뜻이든 아니든 내가 기도하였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더니 이제는 이 벼랑 끝에 이 문제가 사라지니까 오히려 지금은 그렇게 힘들진 않는데, 오히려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향한 소망도 없고 소망이 없으니까 위로도 없고, 근데 그만큼 힘들지도 않아. 근데 그만큼 소망이 없으니까 그때는 간절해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소망을 주시면 아 감사합니다, 기쁩니다 하고 기뻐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힘들지도 않아요. 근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니까 기쁨도 없고 위로도 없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때만큼 힘들지도 않아. 근데 기쁨도 없고 위로도 없어. 사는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여러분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힘들었을 때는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더 바로 부르짖으면서 소망이라는 것을 하게 됐을 거예요. 말씀을. 믿음, 말씀을 보면서 다윗은 이렇게 이겨냈구나. 그럼 나도 이렇게 이겨낼 수 있겠지? 소망을 하면서 나는 이걸 믿으려고 노력하다 보면은 기쁨이라는 게 와요. 소망이. 소망은 기쁨이거든요. 하나님 반드시 살아계시니까 주시거든요. 근데 지금 보세요. 그 문제들이 해결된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서기까지는 그 문제들이 내가 원하는 방식이든 원하지 않는 방식이든 해결이 됐기 때문에, 내가 기도한 대로 해결이 됐기 때문에 지금 서 있는 건데, 내가 그렇게 괴로워할 때는 하나님을 소망하면서도 기쁨이라는 걸 느낄 수 있었는데, 왜 오늘은 그때만큼 힘들어하지 않는데 왜 나는 하나님의 위로와 그 기쁨을 나는 받지 못하고 소망하지 못해서 마치 시체처럼 살아갑니까? 여러분, 이것을 한번 여러분 진짜 한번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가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으면 반드시 하나님은 증거를 주세요. 성전 건축하면서, 지금 성전 건축한 지 2년이 넘었는데요. 3년째 돼가죠. 진짜 미칠 것 같았어요. 정말로. 어느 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저한테 유언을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이 두려웠지만 또 감사했어요. 진짜 우리는 돈이 하나도 없었으니까, 내가 생명보험 들어간 게 있으니까 뭐 별의별 생각을 다 하면서 하나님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제 마음은 죽더라도 건축은 이뤄야 돼요. 왜? 목사님은 아프시지. 그러면서도 건축을 뇌경색으로 쓰러지시면서 돈이 없는데도 건축을 이루려고 하시고, 우리는 정말로 이 교회가 우리 아이들과 함께 살면서 우리가 집이잖아요. 여기가. 건축은 반드시 이루어야만 되는데, 차라리 근데 내 진짜 내가 죽더라도 이렇게 돈이 생겨서 건축을 이루면은 이거는 뭐 계산을 해도 내가 죽는 게 더 이익이라고 정말로 나는 그 결과까지도 나타나니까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를 고백했어요. 그렇게 하나님은 나를 오늘까지 채워주시고 이렇게 지내게 인도해 주셨죠. 저번 주죠. 저번 주에 발뼈에 뼈가 좀 이렇게 탈구가 돼가지고 지금 발에 기부스를 했어요. 지금 건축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우리는 뭐 돈이 없고 그러니까 뭐 제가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뭐 또 멈추게 된 것이죠. 근데 이것이 정말로 하나도 불평과 불만이 되지 않았고 오히려 감사, 진짜로 감사밖에 없었어요.
돈으로 아 참 이거 기부하면 돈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걱정을 살짝 했었는데 이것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이 보내신 그 손길로 하여금 이 모든 것들이 해결이 됐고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로 정말 발이 딱 이렇게 다치고 움직이지 않았을 때, 아, 뼈에 문제가 있구나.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혹시 하나님 제가 혹시나 뭐 잘못한 거 있으면은 저 생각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정말로요. 저 그걸 원해요. 하나님 정말 그리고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감사하는지 내가 지금 원망하는지 이 마음 하나님이 아십니다. 건축을 내가 경험하면서 정말 미치도록 힘들었던 그 상황들을 내가 말씀으로 이겨냈더니 이런 문제는 시험거리도 안 되는 거예요. 증거를 내가 지키고 있으니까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볼 수 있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은 구원으로 나아가는 이 길은 내가 이것만 빼앗기지 않으면 난 지금 복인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지금 힘든 상황들이 하나님을 믿어서 힘든 겁니까? 하나님 믿지 않았을 때는 더 힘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 이거 솔직해지자고요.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을 복으로 불렀어요. 아브라함의 길이 인간적인 길로 보이십니까? 아니, 모세의 길이 인간적인 길로 보이십니까? 아브라함이 자기가 이제껏 쌓아왔던 모든 것을 버리고 나왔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더 축복, 더 물질로서도 더 많은 축복을 주셨어요. 그렇죠? 권력도 있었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침략당했을 때 아브라함이 도로 소돔과 고모라를 그 끌려간 침략당한 그 사람에게 가서 싸워서 이긴 다음에 도로 다 데리고 오잖아요. 뭐 롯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요. 그렇죠? 아브라함은 그런 힘이 있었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런 거 하나도 안 누렸다고요. 오히려 자기가 사서 자기 몸을 치고 자기가 사서 육신의 기쁨을 버렸다고요. 육신의 기쁨을 버렸다는 건 뭐예요? 영혼의 기쁨을 샀다는 거예요. 자꾸 우리는 육신의 기쁨을 버리면 나는 불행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증거죠. 육신의 기쁨을 버린다는 건 뭐예요? 내 영혼의 기쁨을 산다는 걸 이야기하잖아요. 아닙니까? 내 영혼이 더 중요한 건데 아닙니까? 말씀을 마칠게요. 나는 지금 아브라함을 복으로 여기고 있는지 아브라함의 그 길을 저주로 여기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돌아본 다음에, 아, 내가 지금 하나님께 실상 기도했을 때 내가 저주를 구하고 있었구나, 혹은 내가 올바른 축복을 구하고 있었구나, 이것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분별하신 다음에 축복을 구하셨던 분이면 더욱더 인내하심을 더욱더 축복을 구해주시고, 실상은 내가 아브라함의 길을 마치 저주처럼 여겨서 육신의 것을 하나님께 구했다고 하면은 오히려 그것을 내가 지금 내가 축복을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것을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내가 축복을 잘못 생각했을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시지 않은 것은 오히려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려고 주시지 않은 것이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감사하며 회개하면서 나를 다시금 드리는 그 하루를, 그리고 그 한 주를 여러분 살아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이 우리 안에 진짜로 온전히 새겨져서 지금 지혜를 주시고 울림과 찔림을 주셔서 하나님 온전히 내가 돌아보게 해주세요. 나를 돌아보고 점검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올바른 그 구원의 길로, 하나님의 복이 되게 하신 그 길로 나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삭과 같은 내 자녀, 그리고 물질, 하나님 내게 주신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다 바칠 수 있게 해주세요. 바치는 것이 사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 주 예수로 주님께 나와 죽는 것이 내가 사는 것이라고 성경은 이렇게 가르쳐줬는데, 나는 마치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바친 것을 부당한 살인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가져가진 않았습니까? 인간적으로요. 하나님 돌아보게 해주세요. 오늘 나는 내 자녀를 하나님께 바쳤습니까? 오늘 나는 하나님이 주신 내 물질을 하나님께 바쳤습니까? 내 건강을 하나님께 바쳤습니까? 하나님께 바치지 않은 것은 다 세상에게 바친 것이 되는 것인데, 사망에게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은 것인데, 오늘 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돌아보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울림과 찔림을 허락해 주세요. 모든 마음을 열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